예수님께서 칭찬하셨어요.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9장 7절 말씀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 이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헌금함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주일 예배를 나오기 전날 엄마나 아빠께서 헌금을 주시면 소중하게 준비를 하죠. 그 준비한 헌금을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헌금함에 쏙 넣어요. 그러면 이 헌금은 누구에게 드리는 걸까요? 축복 기도해 주시는 선생님께 드리는 걸까요? 아니면 목사님께 드리는 걸까요? 누구에게 드리는 걸까요? 맞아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이 헌금을 드리면서 이 돈이면 과자나 장난감을 살 수 있는데 하고 아까워한 일이 있나요? 우리 멋진 친구들은 그런 생각을 한 번도 한 적이 없겠죠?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친구들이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셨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헌금함 앞에서 헌금하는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지켜보고 계셨어요. 사람들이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있었지요. 그때 아주 부자인 사람이 예배당으로 들어왔어요. 이 사람은 너무 부자여서 아주 많은 음식을 먹고 많은 옷을 사면서 돈을 펑펑 쓰는 사람이었어요. 이 부자는 많은 돈을 자루에 넣어가지고 와서 헌금함 앞에 섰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가 헌금하는 것을 볼 때까지 기다렸어요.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많아서 사람들이 자신을 볼 때까지 기다린 거지요. 사람들이 자신을 보는 것을 알자 그 부자는 헌금함에 돈을 콸콸 붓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그 떨어지는 돈 소리를 듣고 우와 하고 놀라기 시작했어요. 저 사람은 진짜 부자인가 봐. 저렇게 많은 돈을 헌금을 하다니 놀랍구나. 그 말을 듣고 그 부자는 어깨가 으쓱했지요.
하지만 이 부자는 자신이 가진 돈의 아주 아주 작은 양을 헌금한 거였어요. 궁전처럼 커다란 집에서 살고 먹고도 남을 음식들을 차려놓고 돈을 펑펑 쓰면서 좋은 일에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헌금을 했어요. 그때 혼자 사는 아주머니 한 분이 조용히 그리고 천천히 헌금함 앞으로 왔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사람들이 보는지 살펴보면서 부끄러운 손을 주머니에 넣어서 작은 동전 두 개를 헌금함 앞에 드렸어요. 두 개의 동전은 쨍그랑 쨍그랑 소리를 내면서 헌금함에 떨어졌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저 혼자 사는 아주머니를 보아라. 두 개의 동전을 넣었지만 저 아주머니의 전 재산이란다. 오늘도 하루도 먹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단다. 부자가 드린 액수보다 아주 아주 작지만 하나님께서는 액수의 크고 작음을 보지 않으신단다. 저 가난하지만 모든 것을 드린 과부의 정성과 사랑을 보시고 계신단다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정성으로 헌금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헌금을 할 때에는 정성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려야 함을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헌금을 정성과 기쁨으로 드릴 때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심을 기억해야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빨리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과 선생님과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오도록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정성과 사랑으로 하나님께 예물 드려야 함을 알려주신 것처럼 예물 드릴 때마다 정성과 사랑으로 기쁘게 드릴 수 있는 예쁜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